철원군은 현 군수가 삼선 연임에 성공했습니다. 이현종 철원군수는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인구 소멸을 꼽았는데요. 이 군수를 모재성 기자가 만났습니다.
불과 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의 초접전 승리로 삼선 연임에 성공한 이현종 철원군수. 이 군수는 강원도청과 행정자치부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행정전문가입니다. 선거 기간 한탄강의 기적을 만들겠다고 호소한 이 군수는 관광사업을 비롯해 지난 팔 년간 진행한 사업과 정책을 이번 임기에 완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.
이제까지 벌여놓은 이런 일들, 기반을 닦아놓은 일들 좀 완수를 해서 이제 누가 와서 군수를 하더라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런 정책을 좀 펴나갈 계획입니다.
철원군의 가장 시급한 문제로는 인구 감소에 따른 지역 소멸을 꼽았습니다. 이 군수는 인구 감소의 해법으로 철원군이 가진 관광자원을 활용해 유동인구로 채우겠다는 복안입니다. 기존의 한탄강 주상절리길부터 고석정 꽃밭, 은하수교뿐만 아니라 철원역사문화공원과 소이산 모노레일, 궁예 태봉국 테마파크 등 새로운 관광자원을 정상 궤도에 올려놓겠다고 밝혔습니다.
이것이 다 갖춰지면, 어, 아마도 뭐 많은 사람들이 좀 와서, 어, 즐기고 또 때에 따라서는 아, 이곳에 정착해서 살고도 싶겠다 하는 그런 의욕을 좀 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학생과 청년 정책도 강조했습니다. 팔 년 전 일억 원이 안 됐던 철원장학회 자산 규모를 현재 칠십억 원가량 확보해놨다며 학생들을 위한 장학 예산을 더 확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또 청년이 돌아와 정착할 수 있는 일자리 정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여기 일자리가 없다고 하면 거기서 눌러서서 아주 떠나는 인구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곳에도 일자리를 많이 좀 마련하고 있고 이들이 와서 어떤 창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창업, 어, 계획들을 많이 좀 만들고 있어서.
이 군수는 농산물 가격 폭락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에 대해서는 정부 보조를 이끌어내거나 군 예산 지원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G1 News 모재성입니다.